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충만을 위한 기도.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에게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라는 구절을 통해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우신 목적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보내주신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세우신 목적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만물 안에 머물도록 하는 일에 교회를 사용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묵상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지혜와 은혜들을 힘입지 않고 도움받지 않고 살아간다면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우리 각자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교회는 만물을 통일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모델이 될 수 있고 역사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우리 위에 모셔야만 하나님의 질서로 바로잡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우리에게 크나큰 사랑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고 우리의 외면 속에서도 우리를 다시금 바로 세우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게 되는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받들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변화되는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